오늘도 기도하고 시편 기도 86장의 1절부터 좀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어려움 중에 있는 가난한 이의 기도입니다. 주여 귀를 기울이시어 들어주소서. 가난하고 불쌍한 몸이 오이다. 주께 바친 몸이오니 내 영혼 지켜주시고 당신께 바라는 이 종 주여 살려주소서. 밤낮으로 당신께 부르짖고 있사오니 주는 나의 하느님 어여삐 여기소서. 내 마음 당신을 향하여 있사오니 주여 이 종의 영혼에게 기쁨을 주소서. 아멘. 이어서 하겠어요. 지난번에 이제 중세기 때 그 신비주의나 콰이어티즘이라고 하고 정적 기도, 고요기도, 침묵기도, 관상기도, 그런 신비주의가 그 꼽히던 14세기 후반에 이제 영국에서 나온 책인데 무지의 구름이라고, 저게 없습니다. 저자가 없어요. 근데 이 무지의 구름이 어떻게 우리가 내심으로 들어갈 것인가를 알려주는 대목이 있어서 말씀드리고, 이 그 무지의 구름으로 시작해 가지고 이제 그 키팅 신부님과 그 서너 명의 신부님들이 모여서 미국의 그 소위 그 봉쇄수 트라피스트의 그 수도회에서 향심 기도를 심리학적인 방법으로 어떻게 쉽게 접근할 수 있을까 연구해갖고 생긴 게 이제 향심 기도인데, 그 무지의 구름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적 기도, 마음의 기도 등 신비 기도가 이제 그때 꼽혔죠. 마음을 하느님께 들어 올리십시오. 하느님만을 착실히 생각하십시오. 그분에 대한 그 밖의 생각은 일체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은 그대의 열망에 달려 있습니다. 하느님을 향한, 오로지 하느님만을 향한 꾸밈 없는 지향이면 충분합니다. 만일 그대가 이 지향을 쉽게 기억하기 위해 한마디로 요약하고자 한다면 짤막한 낱말을 택하되 가급적이면 한 음절로 된 낱말을 택하십시오. 그리고 택한 낱말을 마음속에 단단히 간직해서 무슨 일이 있더라도 거기에 늘 머물게 하십시오. 이 무지의 구름 34장에 나오는 적입니다. 그래서 그 향심기도에서는 거룩한 단어를 하고 뭐 주님, 평화, 샬롬, 이런 이제 분심이 드러날 거 아니에요. 기도할 때 분심이 드러나면 그 침묵 속에 깊이 들어가면 거짓 자아들이 튀어나옵니다. 그럼 당황하지 말고 가볍게 받아들여서 흘러보내야 해요. 그러면서 주님, 뭐 평화, 샬롬 하든지 그 자기가 단어 하나를, 거룩한 단어 하나를 딱 저기에서 함으로써 쉽게 다시 그 사로잡히지 않고, 알아차려요. 어떤 생각이 났다는 것을. 그럼 거기에 집착하지 말고 그냥 뚫어지게 바라보면서 그것이 없어지도록 거룩한 단어를 하나 하는 거예요. 너무 간단한 방법이에요. 무지의 구름에서 시작이 돼서 이제 향심 기도가 되는 것이에요. 지금 그 기도에 대한 그 역사를 말하고 있는데요. 아빌라의 데레사와 십자가 성 요한, 이분은 그 소위 말해서 갈멜의 그 맨바르 갈멜이라고 이렇게 개혁하는 두 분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16세기 그리스도의 위대한 두 성인이죠. 스페인 분이죠. 데레사 성녀는 20세에 입회를 해가지고 17세가 돼서 완덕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완덕은 거짓자가 100% 없어진 상태. 그리고 오직 성령 충만, 말씀 충만, 하나님 충만으로. 그래서 이분이 이제 자서전도 있고 모래성도 있고, 원래 이게 글을요 몰랐다고 그래요. 늦게서 배웠고, 이분의 간상기도, 침묵기도에 들어가 17년 만에 들어갔다라고 합니다.
모래성, 영혼의 성, 뭐 이렇게 저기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제자 수녀들에게 들어가십시오, 따님들이여, 자기 안으로 깊숙이 들어가. <coughs> 근데 현대인들은 외부 의식 구조로만 살기 때문에 잠깐 침묵 한 20분, 향심기도는 20분에서 또 쉬었다 또 20분 하고 그랬는데 20분 정도를 침묵 안에서 고요하게 머물 수 있는 시간을 하루에 한 번쯤은 좀 가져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침묵을 하고 하면 근질근질해갖고 막 산에도 그냥 좀 조용히 산새 소리, 물 흐르는 소리, 나무 잎이 그 햇살에 팔랑거리는 소리 이런 걸 들으면 될 텐데 라디오를 막 켜고 올라가거든요. 우리는 그 침묵을 들으면 미쳐버릴 것 같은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요. 그리고 특별히 그 테레비를 빠지면 그 바보상자라고 그러잖아요. 거기에 그 끌려 들어가 보면 좀 바보스럽게 되고, 다음에 이제 이야기할 텐데, 테레비를 자주 보는 남자는 자기 부인이 예쁘게 보이지 않는답니다. <laughs> 자기 애인도 텔레비에서 너무 예쁜 여자들만 많이 보니까 벌써 그렇게 프레임이 바뀐 거예요, 사람이. 그래서 테레비가 지향하는 그 프레임으로 우리가 끌려 들어가서 바꿔져 버려요. 세상을 제대로 못 보게. 그래서 골방으로 들어가라는 것이 내 중심으로. 그래서 이제 데레사 성녀는 이렇게 원추의 모양으로요. 그 칠궁방이라고 있어요. 한쪽 방을 올라가서 원추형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아오면 정점에 이르러서 하느님이 있는 온전히 충만하는 그 완덕에 이르는 길까지 올라간다고 하는 게 그 칠층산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방법 중에 아까 심리치료, 심리상담, 수덕생활요. 위생하고 아까 고집, 멸도 이게 그런 방법이 있고, 우리는 뭐라고 했죠? 영성의 방법이 처음에 정화되고 깨끗하게 죄가 없고 조명되고 관조한다는 거예요. 그 빛으로서. 그 다음에 하나님과 주님과 일치돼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 그래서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는 알았고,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 안으로 들어가서 머물러야 한다. 아까 이야기했죠. 그리고 뭐 자꾸 좀 넘어가야겠어. 너무 세밀하게 이야기하면 좀 지쳐버릴 것 같아서. 동양이나 서양이나 도를 깨닫기 위해서 자기 내면으로 들어가라고 이야기하죠. 내면으로 들어가는 방법은 고대로부터 그 힌두교나 베다니아 시대에도 최초 종교 시대 만트라라고 하는 그 산스크리트 그 신비의 힘을 그 사람들은 그 옴, 옴마니 그러고 막 저게 어디 영화에 한번 봤죠? 진리를 찾는다 그러면 조용히 침묵 속으로 <laughs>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자그마한 것을 늘 되뇌인 것을 만트라고 산스크리트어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불교는 만트라를 진언어라고, 참된 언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옴마니 이렇게 자꾸 그걸 하면 조용한 마음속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 향심기도라는 것도 centering이라는 말을 우리말로 번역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안으로 들어가고 있음인데 향심, 마음으로 들어간 거예요. 내 내면, 존재 내면으로 들어간 것이거든요. 그래서 구심, 그러니까 원심력과 구심력 있잖아요. 그 구심, 내 안으로 들어가는, 그렇게 번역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중심으로 들어가는 거, 이렇게 마음을 하면 되겠습니다. 막 싹싹 넘어가야겠어. 그래서 어떻게 끊임없이 기도할까? 뭐 그래서 노동과 식사와 담화와 쉬는 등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존재 현존 안에 머무를 수 있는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의 현존에 대한 저기 로렌스 수사라고 하는 분이 한 40년, 50년을 주방에서 일을 하면서도 피자 한 판을 이렇게 들키면 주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항상 주님을 저기 하면서 주방 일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거기에서 도를 깨우친 거예요. 그 깊은 관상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현존에 온전히 머물었다. 일을 하면서도. 그 쓰레기 하나를 집으면서도 주님을 생각하고 이렇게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 현실에 살면서도 그 하나님의 현존에 머무를 수 있다는 것이요.
그러니까 이거 성경 한 구절을 우리가 뭐 외우는 것, 제가 이제 다음에 그 양심 기도만 저기 할 것이 아니라 내가 양심 기도도 했지만 현대인들이 쉽게 할 수 있는 게 예수의 기도에 오히려 내가 해보니까 뭐 걸어다니면서도 하고 일하면서도 할 수 있으니까 이거 예수의 기도는 5세기 옛날부터 동방 천주교에서 했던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해요, 거기서는. 그러다 보면 그 시료가 만만치 않으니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 서방교에서 그것을 저기에다가 렉시오 디비나라고 요새 본당마다 하고 있었던 거 있잖아요. 그런 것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9절이라든가 내가 시편으로 늘 기도하는 걸 시편에 맞들여서 시편 9절 자기가 좋아하는 구절을 빼서 이렇게 다윗의 자손이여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성서는 그랬잖아요. 그게 시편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그 짤막한 기도를 화살 기도라고도 우리가 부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느님, 뭐 이렇게 시편 57장 1절, 시편 70장 2절에 보면 하느님 어서 저를 도와주소서, 주님 어서 저를 도와주소서, 뭐 이런 기도를 저기 교회 때는 꾸준히 했던 것이에요, 이것이. 그래서 모놀로기스토스라고 하는 소위 말해서 그리스어로 내적 기도고 마음의 기도고 화살 기도입니다. 이런 것들이 잠자는 시간 외에, 아니 잠잘 때도 하나님의 현존 안에 늘 머무르는 마음. 그래서 그 성 마카리오스 아빠스는 교부들에게 단순한 기도를 보급시킵니다. 단순 기도. 그래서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하고 묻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많은 말로 횡설수설할 필요가 없다. 우리 기도는 국민들이 생각하기에 막 떠들어대고 막 개신교에서 주님 그러고 막 <laughs> 그래야 그게 기도인지 잘 말하고, 그 입술로 그렇게 막 기도하는 거는 대데레사 성녀는 기도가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지 않고 입술로 막 떠들어대는 건 기도가 아니라고 그럽니다. 횡설수설하는 거. 손을 내뻗고 이렇게 말하기만 하면 된다. 주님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말해라. 그냥 간단히. 주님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 불쌍히 여기소서. 만약 사정이 급할 경우라면 다만 이렇게 하라. 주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기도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 안에 우리가 머무를 수 있고 내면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막으로 가서 도시에서 떨어진 성사도 없고 미사도 없고, 그래서 하느님과 내적 일치를 이루기 위해서 이런 기도를 했던 것이요. 하느님을 한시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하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강복을 드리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모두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